하늘을 날고 싶습니다. 하늘을 날고 싶어요. 근데 어떻게 날 방법이 없겠죠? 아, 종이 비행기가 됐으면 참 좋겠는데 이렇게 막 하늘을 날면서 날고 싶은데 종이 비행기. 아, 그러네. 오늘은 종이 비행기를 한번 만들어 봐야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한번 종이 비행기 같이 접으러 가볼까요? 자, 한번 비행기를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준비물은요, A4 용지 하나면 돼요. A4 용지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 이거면 끝이에요. 그냥 풀이고 뭐고 다 필요 없어요. 일단 이 A4 용지를 반으로 접어주세요. 반으로. 우리 엄마가 종이접기 선생님인데도 저는 잘 못해요. 맨날 엄마한테 접어달라 그랬지 할 줄 몰라서 그래도 한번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반을 접고 난 다음에 종이를 피세요. 자, 핀 다음에 요 종이 여기를 세모 모양으로 이 끝에를 자, 선 가운데 선에 맞춰서 잘 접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건 이거를 좀 이렇게 빤빤하게 잘 눌러야지 비행기가 잘 날아요. 빤빤하게 해줘야 돼요. 그리고 이 종이가 새거 종이로 쓸 때는 항상 조심해야 되는 게 손을 다칠 수가 있어요. 손을 다칠 수가 있으니까 잘 접어주세요. 여기 보세요. 여기 봐봐요. 이 삐뚤어졌죠? 이렇게 잘 안 맞아요. 저는 이렇게 좀 잘 안 맞아요. 여러분들은 잘 맞춰서 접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 종이를 이렇게 요 끝부분에 한 두 마디 정도면 되겠네요. 우리 친구들 기준으로 한 두 마디 정도 하면은 될 것 같아요. 그 정도 한 2cm 정도라고 하는데 요거를 맞춰서 요 라인의 끝에 꼭지점을 맞춰서 접어주면 돼요. 이렇게. 자, 이렇게 접어주세요. 접은 다음에 또다시 이거를 맞춰서 여기에 이렇게 세모 모양 끝에 꼭지점을 잘 해서 이 세모 모양으로 잘 맞춰서 접어줘야 됩니다. 뭐라 그랬죠? 끝에를 빤빤하게 빤빤하게 해줘야 돼요. 잘 접어주면 돼요. 이게 종이가 빤빤하게 끝에를 잘 접을수록 나중에 바람의 영향을 덜 받기 때문에 앞으로 나아가는 데는 아주 좋을 거예요. 이제 펴주세요. 원래는 일반 종이접기는 여기서 한 번 더 접는 거잖아요. 근데 이게 아니라 이렇게 펴주세요. 펴서 요 선이 생겼어요. 요 선이 생겼는데 요 선을 이쪽이 아니라 반대쪽으로 이렇게 이 라인에 맞춰서 또 접어주면 됩니다. 빤빤하게. 아주 쉬운 비행기예요. 근데 이 비행기가 진짜 오래 나는 걸로, 멀리 나는 걸로도 유명한 비행기라고 하더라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요거 됐던 거를 이 선에 따라서 그대로 또 접어주시면 돼요. 종이가 조금 두꺼워져서 다시 한 번 더 빤빤하게 빤빤하게 잘 잡아줘야 됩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요 종이 비행기의 절반을 딱 요렇게 절반으로 나눠주면 돼요. 반으로 나눠주면 되고요.
이렇게 된 비행기 상태, 여기까지 여러분들 다 했죠? 이렇게 했죠? 그러면은 이 비행기에서 요 끝부분 있잖아요. 끝부분에서 여러분의 또 두 마디 정도면 될 것 같아요. 두 마디 정도, 하나, 두 마디 정도 남게 여기를 접어주면 됩니다. 일자로 접어줘야 돼요. 일자로. 일자로. 일자로 끝부분에 잘 맞춰서 자, 잘 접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자, 반대쪽도 똑같이 자, 접어주면 되죠. 이렇게 접어주면 새가 됐어요. 먹어라. 비둘기야 먹어라. 맛있게 먹어라. 예, 먹어라. 이렇게 될 수도 있죠. 먹어라. 이건데 이 비행기가 이제 날개가 됐습니다. 날개. 근데 끝부분을 한 마디 정도 되게 끝부분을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똑같이 끝부분을 접어주면 됩니다. 저도 너무 못하거든요. 너무 못하는데 제 주황맨이 하는 건 여러분들 다 할 수 있으니까 그냥 천천히 따라해 보시면 돼요. 자, 이렇게 접었으면 이렇게 피면 이제 어느 정도 비행기 모양이 됐죠? 끝에 날개를 잘 펴줘야 돼요. 날개가 이렇게 구부러져 있으면 잘 안 날더라고요. 이대로 날면은 잘 안 날아요. 그래서 이 끝부분을 잘 만들어야 됩니다. 여기 이 부분에서 이 가운데를 쑥 눌러준다고 생각하고 위로 하늘로 올라간다고 생각하면 돼요. 예, 이렇게 올라가면 됩니다. 접은 상태에서 요 끝에 두 부분을 여기를 안으로 이렇게 싹 접어주면 돼요. 그리고 다시 한번 여기서 쓱 눌러주고요. 쓱 눌러주고 여기 밑에를 살짝 접어준 다음에 여기 요 부분 있잖아요. 요 부분을 여기 날개 안쪽으로 사사삭 이렇게 넣어버리면 약간 이렇게 윗부분이 올라와 있죠. 팁이 있어요. 여기 날개를 <laughs> 이 상태로 하면은 공기의 저항을 좀 못 받아요. 못 받아서 비행기가 금방 떨어질 수 있으니까 요 끝에를 이렇게 살짝 살짝 그냥 막 이게 접지는 말고요. 끝에 이렇게 살짝 올려주세요. 살짝 이렇게 살짝 올려주면 비행기 날아가면서 공기가 이렇게 타고서 이렇게 되면 이 상태에서 위로 이렇게 올라가겠죠. 비행기 완성입니다. 짜잔. 자, 드디어 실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사다리에 올라와 있는데요. 좀만 더 뒤로 가면 안 돼요?
뒤에까지 안 올 것 같은데?
아, 뒤로 가, 뒤로 가. 더 뒤로 가면 안 돼요? 뒤로 가주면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이거 왜 하는 거예요?
아니, 하늘을 날고 싶다니까. 저희는 이렇게 뒤에 산도 있고 좋아요. 자, 그럼 한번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갑니다. 오, 왔어, 왔어, 왔어?
자, 이제 마지막 비행기 갑니다. 그래도 멀리 멀리 날아가는 것 같은데 한 번만 비행기 다시 주면 안 돼요? 자, 오, 오! 나쁘지 않았어. 대성공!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립니다.